저희 집 텃밭입니다. 고수를 조금 심었는데요. 너무 일찍 꽃대가 나와서 그 원인을 알아봤답니다. 토양이 pH 농도가 너무 높거나 낮아도 자라지 않고 일찍 꽃대가 나온다고 합니다. 그 다음 또 원인은요, 금년에는 폭염으로 인해서 고온으로 너무 뜨겁고 너무 메말라서 수분 부족으로 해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일찍이 꽃대가 나온다고 합니다. 이 실란트로는요, 적당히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맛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. 어릴 때는 안 먹었지만 지금은 아주 제가 잘 먹는답니다. 김치에다도 조금 넣고 토마토, 양파, 할라피노 계란국을 끓일 때 마지막에 다 끓은 뒤에 조금 썰어 넣으면은요, 너무 국물이 향기롭고 맛이 있어요. 몸에 좋은 것, 향료, 실란트로, 고수를 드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